다이맥스 기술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이맥스 기술의 유형에는 내 진영의 한 능력치를 일 랭크 강화하는 기술, 상대 진영의 한 능력치를 일 랭크 약화시키는 기술, 날씨를 변경하는 기술, 필드를 변경하는 기술, 그리고 모든 기술을 막는 다이월이 있습니다. 비슷한 효과끼리 묶어서 살펴보면서 어떤 타입의 다이맥스 기술이 강한지 알아봅시다. 다이너클과 다이애시드는 각각 아군의 공격과 특수공격을 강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강력한 효과라 그런지 위력이 비교적 낮게 책정되는데요. 일반적인 다이맥스 기술의 대략 삼분의 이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력이 낮긴 하지만 이 기술들은 굉장히 강합니다. 에이스번은 리베로 특성으로 자속 격투 기술을 사용하면서 공격을 올릴 수 있고, 동시에 격투 타입으로 바뀌면서 약점인 바위 기술을 반감으로 받습니다. 격투의 타점이 좋기 때문에 한카리아스와 같이 불꽃 기술을 배우는 포켓몬이라도 너트령 견제와 공격 상승을 동시에 원해서 다이너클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이애시드는 타점이 좋지 않은 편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쓰는 포켓몬이 많지 않지만 텅비드와 아고용은 다이애시드로 상대를 쓰러뜨리면 비스트 부스트로 스피드가 상승해서 한 턴에 두 능력치를 동시에 올릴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격투와 독의 단점은 무효 타입이 있다는 건데요. 특히 에이스번이 다이너클을 한번 쌓으면 후속으로 돌파 못하는 포켓몬이 거의 없다 보니 에이스번에 결코 유리한 상성이 아님에도 드래펄트와 같은 고스트 타입을 단지 다이너클의 일관을 끊기 위해 데려가는 상황도 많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특수공격자의 다이너클, 물리공격자의 다이애시드는 위력만 낮고 사실상 부가효과가 의미 없다는 겁니다. 기합구슬 기반 다이너클은 오히려 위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네 배 약점을 가진 마기라스를 찌를 때 외에는 잘 쓰지 않습니다. 다이스틸과 다이어스는 각각 아군의 방어와 특수방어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이맥스가 안 그래도 체력을 두 배 올려주는데 이런 기술로 내구까지 뻥튀기 되면 난공불락의 요새가 될 수 있겠죠. 마귀 포켓몬 중에 강철이나 땅 타입이 많다는 점도 이 기술의 악명을 높였습니다. 너트령이 다이스틸을 세 번 쌓으면 바디프레스의 위력이 이 점 오 배가 되고, 하마돈이 다이어스를 쌓으면 양내구가 뚫기 힘들 정도로 단단해져 테마나무로 접수와 시간 제한 승리 판정, 즉 티오디를 노릴 수 있게 됩니다. 마귀 포켓몬뿐 아니라 어태커 포켓몬도 이 기술들을 잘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틸과 어스를 모두 자속으로 사용하는 몰드류는 내구 증강 효과를 이용한 약점보험 착용으로 한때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다이스틸의 타점은 결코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 기술을 반감하는 특수 어태커가 많다 보니 썬더와 같은 포켓몬들에게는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다이어스는 타점이 괜찮은데 무효 타입이 있습니다. 때문에 썬더와 같은 포켓몬이 엔트리에 있기만 해도 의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이제트는 아군의 스피드를 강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싱글 배틀에서 이 기술은 매우 강력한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피드를 올리는 것 자체가 성공권을 잡는 데 큰 효과가 있는데 기술의 위력까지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과거 세대에서 니트로 차지라는 기술이 오십이라는 낮은 위력에도 불구하고 자주 사용되었던 것을 생각해보면 위력 백십 이상의 다이제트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습니다. 비자속 제비반환이라도 배운다면 채용을 검토할 정도로 다이제트의 위상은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제트를 활용하는 포켓몬 중에 다수가 다이맥스가 끝나고 나서도 상대에게 강한 압박을 줄 수 있는데요. 썬더는 전기자석파나 괴전파 같은 변화 기술로 상대의 후속 다이맥스를 약화시킬 수 있고, 에이스번은 뛰어오르다를 사용하여 상대의 후속 다이맥스 턴을 낭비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이제트는 선제 다이맥스라는 전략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이제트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 대책들도 많이 연구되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전기자석파, 스피드 스웰, 그리고 느림보 꼬리 트릭과 같은 것들입니다. 이들은 이쪽에 다이맥스를 소모하지 않으면서 다이제트의 스피드 상승 효과를 상쇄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한편 상대의 다이제트에 맞서 이쪽도 맞다이맥스, 다이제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다만 이것이 다이제트를 반감하는 썬더에게는 비효율적이다 보니 대신 스피드 상승을 상쇄시키는 다이어택의 인기가 높아졌습니다. 다이어택을 자속으로 강하게 쓸 수 있는 에이스번, 폴리곤투와 같은 포켓몬은 썬더의 카운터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더블 배틀에서는 어떨까요? 더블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다이제트 사용자는 썬더와 랜드로스가 있습니다. 소드실드에서는 스피드 변화 양상이 실시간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썬더가 다이제트를 사용하면 아군 가이오가의 스피드도 같이 올라가고 이 상황에서 원래 가이오가보다 빠른 우라오스 랜드로스를 상대로 선공권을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다이제트가 소중한 다이맥스의 세 턴 동안에만 쓸 수 있고 더블 배틀에서는 스피드를 두 배 올리는 순풍이나 스피드 관계를 반대로 하는 트릭룸의 효율이 더 높기 때문에 스피드 컨트롤의 중심 전략이라고 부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이드라곤과 다이웜은 상대편의 공격과 특수공격을 약화시키는 효과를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기술은 타점이 그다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자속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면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생존력을 간접적으로 높이기 때문에 약점보험을 가진 포켓몬과 조합이 좋습니다. 다이할로우와 다이아크는 각각 상대편의 방어와 특수 방어를 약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기술은 상대의 내구를 낮추고 다음 기술의 데미지를 간접적으로 높여 상대방을 무너뜨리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집니다. 싱글 배틀에서는 따라큐, 이벨타르와 같은 포켓몬이 이전 세대에 비해 훨씬 받아내기 어렵게 되어버렸고, 더블 배틀에서는 드래펄트와 물리공격자를 정렬하거나 가라르 파이어와 특수공격자를 정렬할 때의 파괴력이 엄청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다이아크도 물론 강력하지만 다이할로우의 경우 사용하는 주요 포켓몬들의 스펙이 워낙에 높아서 고스트 타입의 다이맥스와 물리 attacker의 조합을 지칭하는 할로우 비트라는 용어까지 만들어졌을 정도로 중요한 전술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이할로우는 무효 타입이 존재하기 때문에 최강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싱글 배틀에서는 주요 사용자인 드래펄트의 경우 카프누지노와 노멀 타입의 사이클로 다이맥스가 낭비되고 쉽고, 더블 배틀에서는 주요 날따름 사용자인 암컷 에서르가 노멀 타입이기 때문에 할로우 비트의 대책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특수 attacker가 다이할로우를 사용하는 상황이나 물리 attacker가 다이아크를 쓰는 상황을 보면 싱글 배틀에서는 사실상 부가 효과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포켓몬들의 다이맥스는 크게 선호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택은 상대편의 스피드를 약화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다이제트를 다룰 때 언급했지만 빠르고 강력한 자속 다이어택을 사용하는 에이스번은 썬더의 다이제트를 카운터하기 쉽습니다.
또 다른 자속 다이어택 사용자인 폴리곤 투는 특성으로 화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우라오스 에이스번과 같은 격투 타입 카운터를 역으로 잡아낼 수 있어 마기뿐 아니라 attacker 역할로도 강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틀 상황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다이번과 다이스트림은 날씨를 각각 쾌천과 비발하기로 바꾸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바뀐 뒤에 해당 기술을 사용하면 위력이 일 점 오 배로 강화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화력이 올라가는 셈입니다. 그래서 칠색조와 워시로톰 같은 포켓몬들이 간혹 이 기술로 상대를 무너뜨리곤 합니다. 날씨의 효과로 이득을 보는 포켓몬들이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픽시는 다이번으로 쾌천 상태가 되면 회복기술 달의 불빛의 회복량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두비골은 쓱쓱 특성을 가졌을 경우 다이스트림으로 자신의 스피드를 두 배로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이록과 다이아이스는 날씨를 각각 모래바람과 쌀아기 눈으로 바꾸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의 경우 위력 강화 효과가 없기 때문에 바위타입, 얼음타입 포켓몬이 다이맥스를 하는 경우는 드물고 오히려 해당 타입이 아닌 포켓몬이 견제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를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랜드로스는 다이록으로 비행타입을 견제하고 가이오가는 다이아이스로 풀타입을 견제하죠. 모래헤치기 특성 몰드류는 다이록으로 비행타입을 견제함과 동시에 스피드를 두 배로 올릴 수 있습니다. 모래바람과 쌀아기 눈의 가장 큰 효과는 매턴 들어가는 십육분의 일 데미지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페로코치아 같은 포켓몬이 우라오스와 같은 기아비티 사용자를 견제하는 용도로도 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썬더, 다이사이코, 다이그래스는 필드를 각각 일렉트릭, 사이코, 그래스 필드로 바꾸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드가 바뀐 뒤에 해당 기술을 사용하면 위력이 일 점 삼 배로 강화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화력이 올라가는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레지에레키가 다이썬더를 사용하면 수면 기술의 면역이 되고 흑마버드렉스가 다이사이코를 사용하면 선제 기술이 통하지 않고 너트령이 다이그래스를 사용하면 회복력이 배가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기술들을 사용하는 포켓몬 중 일부는 비행타입을 갖고 있거나 부유 특성으로 떠있기 때문에 필드의 효과를 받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나마 다이썬더의 경우 라이징 볼트 기술과 연계하여 사용하면 이 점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이페어리는 미스트 필드를 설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큐와 같은 페어리 포켓몬은 강력한 자속 기술과 동시에 자신을 상태 이상으로부터 차단하여 마귀 포켓몬의 역할을 약화시키곤 합니다. 페어리의 타점이 좋지 않다 보니 페어리 타입 이외의 포켓몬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텅비드처럼 격투 타점이 적은 포켓몬이 기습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요약해봅시다. 자신을 강화시키거나 상대를 약화시키는 효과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 중에서 무효 타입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기술, 즉 격투, 독, 땅, 고스트 타입의 일관을 어떻게든 끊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제트는 무효할 수는 없지만 매우 매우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비가 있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최강의 다이맥스 기술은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얘기한 것만 보면 다이제트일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최강은 지금까지 언급하지 않은 이연속 다이월입니다. 다이월은 상대의 다이맥스 기술 포함 거의 모든 기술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이맥스에 적합한 포켓몬이라면 변화 기술을 채용하라고 권장될 정도로 가치가 높습니다.
그런데 다이버를 삼십삼 퍼센트 확률을 뚫고 이 연속으로 성공한다면 상대의 다이맥스 사용 계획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승부를 뒤집을 수 있을 정도로 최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